자, 이 삼프로TV 구독자가 이백이십오만 명으로 유튜브 경제 채널 일 등인데 진짜 솔직하게 저는 경제방송 안 봐요. 네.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음, 이 경제방송 본다고 수익이 <laughs> 날까요? 수익은 누구나 맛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손실을 막는 것은 극소수다. 작년, 재작년에 뭐 얼마를 벌었네, 계좌 인증하고 막 돈 자랑하던 사람들 지금 다 어디 갔나요? 어차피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, 뭐 오르면 이래서 올랐다, 떨어지면 저래서 떨어졌다, 다들 그저 결과론적인 이야기만 떠들어대는데 그래서 어쩌라고 결론이 없어요. 결론이. 자, 결론입니다. 단순함이 복잡함을 이긴다. 삼성전자 십만 원, 테슬라 천 달러, 고평가다. 결국 내려왔죠. 삼성전자 오만 원, 테슬라 백 달러, 저평가다. 올라가잖아요. 올라가잖아요. 어, 여기에 무슨 부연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? 그 이유야 뭐 얼마든지 갖다 붙이면 되는 거고, 단순함이 복잡함을 이긴다. 테슬라 백 달러, 다시금 절대 안 내려온다라는 보장이 있나요? 내려오면 어떡할 거예요? 투자하면 되는 거죠. 어, 안 내려오고 그냥 올라간다? 어쩔 수 없는 거죠. 끝. 끝입니다. 네. 이 투자라는 게 막 열심히 공부하고 막 복잡하게 분석한다고 해서 결코 수익률이 높아지지 않는다는 겁니다. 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이 아니라 일 등만 기억하는 심플한 세상. 대한민국 일 등주 삼성전자 오만 원, 전기차 일 등주 테슬라 백 달러. 어, 내려오면 thank you고 안 내려오면 어쩔 수 없는 거죠. 뭐 이거 투자 안 했다고 손실 보는 건 아니잖아요. 이 기회라는 게 쉽게 오면 기회인가요? 기회는 쉽게 오지 않습니다. 그 확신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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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회를 기다릴 수 있느냐. 승패는 여기서 갈리는 거고, 사실 이게 투자의 전부라고 생각합니다. 그 이상은 욕심이거나 또는 이 수익률을 막 과장하거나 심하면 사기꾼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아니 막말로 어, 삼성전자가 지금 이대로 십만 전자 갈까요? 갈지 안 갈지 이재용도 몰라요. 어, 여기서 지금 팔고 내려오면 다시 살지 아니면 그냥 존버를 해야 될지 이거 정답이 없는 거예요. 맞잖아요. 음. 그러니까 괜히 주식 투자에 필요 이상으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뭐 누가 돈 벌었네, 누가 뭐 수익률이 어쩌고 이런 허위, 과장, 사기 이런 유혹에 흔들리지 마시고 그 시간과 열정으로 음, 자기 개발, 자기의 가치를 높여서 기본소득을 높이는데 보다 집중하셨으면 합니다. 이 재테크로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부자가 여윳돈으로 재테크하는 것이다. 음, 백만 원으로 일억을 벌려고 하지 말고 일억으로 백만 원만 벌어보세요. 주식 투자가 쉬워질 겁니다. 음, 뭐 일억이 없다고 하더라도 그럼 백만 원을 일억이라 생각하고 어, 만 원, 이만 원만 벌어보세요. 이게 주식 투자의 최대 장점이잖아요. 돈 없어도 할 수 있고 소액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. 자, 단순함이 복잡함을 이긴다. 일 등만 기억하는 심플한 세상. 삼성전자 오만 원, 테슬라 백 달러. 돈을 잃고 싶어도 잃을 수가 없을 겁니다.